안녕하세요, J제이입니다. 오늘은 정상적인 커플은 주 몇 회 잠자리 할까에 대해서 말씀드려볼게요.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해주실 거죠? 그럼 바로 시작할게요. 잠자리 하자는 것은 이제 노부부만의 문제는 아닙니다. 섹스리스 연령대는 점차 낮아지고 있는데요. 이천이십일 년 연세대에서 지난 일 년간 성관계를 하지 않은 남녀 성인에 대한 조사를 한 결과 남성은 이십구 퍼센트, 여성은 사십삼 퍼센트를 차지했습니다. 섹스리스 남녀가 증가하고 있다는 것을 보여주기도 하지만 더 흥미로운 결과는 이십 대가 육십 대와 거의 비슷한 섹스리스 수치를 보였다는 거예요. 해당 연구를 이끈 염유식 사회학과 교수는 이십 대의 경우 취업, 학업, 경제활동 등 여유를 빼앗는 다른 요소들이 많고 꼭 잠자리가 아니더라도 성욕을 해소할 수 있는 다른 경로가 많아졌기 때문이라고 설명을 덧붙였습니다. 요즘에는 여러 가지 이유로 젊은 부부 사이에서도 성관계를 적게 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섹스리스 연령이 점차 낮아지는 이유는 그만큼 사회생활 긴장도와 심리적 압박감이 크기 때문이에요. 더구나 인터넷을 통해 범람하는 성 관련 콘텐츠는 현실과 동떨어진 환상과 중독증을 일으켜서 정작 현실에서 정상적인 잠자리를 하는데 장애물이 되기도 합니다. 한편 사회적인 영향으로 인해서도 성생활이 변화할 수 있다는 최근 연구들이 발표되었어요. 의학 전문 매체 메디컬 뉴스 투데이가 관련 최근 연구 경향에 대해서 자세히 보도했는데요. 코로나십구 바이러스가 창궐한 이후 중국에서는 젊은이들 사이에서도 성관계 빈도가 크게 줄었다는 연구 결과가 보도되었습니다. 반면 영국에서 진행된 연구에서는 오래 만난 연인들이나 부부처럼 안정적인 관계에서는 오히려 성생활의 증가를 보였습니다. 그렇지만 성생활은 지극히 개인적인 영역이에요. 따라서 어느 정도 성생활을 해야 적당한 정도인지에 대한 기준은 정해져 있지 않습니다. 사람마다 다를 수 있고 때에 따라 다를 수도 있어요. 커플이나 부부가 서로 현재 만족하고 있다면 가장 이상적인 겁니다. 평균 잠자리 횟수. 미국에서 이천 년부터 이천십팔 년까지 십팔 세부터 사십사 세 이성애자 성인들을 대상으로 조사한 결과 매주 성생활을 하는 파트너가 있다고 대답한 비율이 남녀 모두 약 오십 퍼센트대였습니다. 즉, 과반수 이상의 성인들이 활발한 성생활을 하고 있음을 의미하죠. 이 중 결혼한 부부들의 평균 성생활 횟수는 다음과 같았어요. 성관계 빈도 전혀 안함 남자 일 점 칠 퍼센트, 여자 일 점 삼 퍼센트, 일 년에 한 번에서 두 번, 남자 오 점 이 퍼센트, 여자 오 점 오 퍼센트. 한 달에 한 번에서 세 번, 남자 삼십오 점 사 퍼센트, 여자 삼십이 점 사 퍼센트. 매주 또는 그 이상 남자 오십칠 점 칠 퍼센트, 여자 육십 점 구 퍼센트. 그리고 동아일보와 한국성과학연구소 마크로 미랜브레인이 전국의 이십에서 오십 대 성인 남녀 천 명, 기혼자는 칠백이십삼 명, 미혼은 이백칠십칠 명을 대상으로 실시한 설문조사 결과에 따르면 바람직한 성관계 횟수는 이란 질문에 남성의 경우 육십일 점 오 퍼센트가 주 일, 이 회가 적당하다고 대답했고, 여성의 경우 오십 점 칠 퍼센트가 주 일, 이 회가 적당하다고 대답해서 여성들보다는 남성들이 조금 더 성적 욕구가 크다는 걸 알 수 있었습니다. 하지만 최근 이 개월간 배우자 또는 연인과의 실제 성관계 횟수를 묻는 질문에는 사뭇 다른 결과가 나왔어요. 남성과 여성 모두 주 일, 이 회는 삼십 대 초반 정도 수준밖에 유지하지 못했던 거죠. 더 충격적인 건 전혀 하지 않는 경우가 남자의 경우에는 십 퍼센트, 여자의 경우에는 무려 십육 퍼센트나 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대한민국 천 명의 성인 남녀 중 백 명 정도는 섹스리스 상태라는 거예요. 성생활을 감소시키는 요인. 그럼 성인 남녀는 성생활에서 어떤 부분이 불만족스러웠을까요? 지난 이 개월간 성생활에 불만족했다면 그 이유는 무엇 때문인가라는 질문에 남녀 모두 압도적인 일 위는 횟수가 적다는 거였어요. 여성은 이십육 점 육 퍼센트, 남성은 무려 사십팔 점 구 퍼센트가 그렇게 응답했죠. 이 위는 항상 똑같고 새로운 것이 없다가 남성은 이십이 점 삼 퍼센트, 여성은 이십 점 삼 퍼센트였습니다. 그런데 삼 위부터는 남녀의 대답이 사뭇 달라지는데요. 먼저 남성의 경우 삼 위는 업무 스트레스 등 심리적인 요인 때문 십일 점 칠 퍼센트, 사 위는 현재 파트너로는 만족되지 않는다가 오 점 삼 퍼센트, 오 위는 육아 등 출산 이후 달라진 부부생활 패턴 때문이라고가 삼 점 이 퍼센트였습니다. 반면 여성의 경우는 삼 위는 성격이 잘 맞지 않는다가 십이 점 오 퍼센트, 사 위는 상대의 성기능 저하가 구 점 사 퍼센트, 오 위는 성관계를 맺고 싶은 생각이 들지 않는다가 칠 점 팔 퍼센트였습니다. 종합적으로 살펴보면 남성의 경우는 여성에 비해서 잠자리 횟수가 적다는 게 과반수 이상을 차지한 반면 여성의 경우는 성격이 잘 맞지 않아서 성생활에 불만족스러웠다가 남성보다 더 높은 수치를 기록했어요. 즉, 남성의 경우에는 횟수에 중심을 두고 여성은 횟수보다는 질을 더 중요시한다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서로에 대한 배려가 없으면 부부관계는 조금씩 섹스리스를 향해 가게 되는 겁니다.
한편 여성의 불만족스러웠던 이유 중에 눈여겨볼 것 중에 하나는 상대가 강제로 요구해서 심리적으로 불편했다가 육 점 삼 퍼센트였다는 거예요. 남성의 무려 여섯 배 이상의 여성이 그렇게 응답했다는 겁니다. 우리는 이 부분을 주의 깊게 봐야 돼요. 여자는 성관계를 단순히 육체적 결합으로 생각하지 않습니다. 감정의 교류를 중요하게 여기니까요. 또한 갑작스러운 변화는 외부적인 요인에 의한 것일 수도 있습니다. 개인의 건강 때문에 발생하는 경우가 대부분이죠. 건강 상태나 약물 복용이 영향을 미치는 거예요. 예를 들어서 여성의 월경, 임신 및 폐경기 동안 호르몬의 변화나 항우울제 복용 등이 성욕을 급감시킬 수 있습니다. 혹은 나이가 들어감에 따라 성생활이 자연스럽게 줄 수도 있어요. 이는 개인적 인식 차원이나 호르몬 변화의 면에서 해석될 수 있습니다. 연인이나 부부가 오랜 시간 함께 보냈다면 익숙해진 관계 탓에 성생활이 줄어들 수도 있고 자신의 다른 업무가 바쁘거나 책임질 게 많아진다면 이 또한 감소 요인이 될 수 있어요. 한쪽이 만족하지 못한다면, 횟수가 적더라도 서로가 만족한다면 이건 역시 비정상이라고 볼 수 없습니다. 하지만 한쪽이 더 높은 성욕을 가지고 있어 충분히 만족하지 못하고 있다면 해결책을 찾는 노력을 해보길 권장합니다. 부부는 성에 대해 이야기하고 자신이 무엇을 원하는지 솔직하고 분명하게 말하는 시간을 정기적으로 가지는 게 좋아요. 한쪽의 성욕이 지나치게 높아 맞지 않는 경우 이러한 대화를 통해 타협을 시도해 볼 수 있습니다. 혹은 포옹이나 키스 등 다른 형태의 스킨십으로 서로의 친밀감을 공유할 수도 있어요. 정상적인 커플의 잠자리 횟수. 결국 종합해보면 연령과 상관없이 부부간에 일주일에 한두 번의 잠자리는 평균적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사실 잠자리 횟수에 대한 의학적인 기준은 없어요. 주말 부부, 육아 등 환경적인 요인, 본인의 건강, 체질 상태 등 고려할 요인이 너무 많기 때문이죠. 더구나 잠자리는 횟수가 중요한 것이 아니라 얼마나 상대방과 교감을 가지면서 관계를 갖느냐, 즉 양보다는 질이 더 중요한 거예요. 다정한 포옹이나 키스, 스킨십, 성적인 대화만으로도 육체적, 정서적으로 완벽한 잠자리를 이끌어낼 수 있습니다. 나이가 들어가면서 잠자리는 줄어들 수밖에 없어요. 체력적으로 뿐만 아니라 자녀 양육, 사회적 책임감, 스트레스 등 압박 요인이 점점 많아지기 때문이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잠자리는 안 하는 것보다는 하는 것이 더 좋습니다. 이와 관련해 여성들은 더 자신 있고 능동적으로 자신의 요구사항을 말하고 연출하는 적극적인 자세가 필요합니다.
행위보다는 관계가 더 중요한 거예요. 몸이 안 따라준다고 볼멘 소리 하지 마세요. 여성들은 폐경 이꼴 부부관계 끝이라는 관념에서 탈출하고 남성들은 직장에서 힘 다 썼다는 한탄에서 벗어나야 합니다. 세상에는 전문가들이 많아요. 남성의 경우 원기를 재생하고 스태미너를 보충하는 수단들이 많고 여성의 경우 건강한 생활을 위해서라도 잠자리를 주기적으로 가져야 합니다. 중장년의 경우 일주일에서 십 일에 한 회 정도 꾸준히 잠자리를 해야 합니다. 설령 육체적으로 부족하더라도 사랑과 배려의 마음으로 그 부분을 메꿀 수 있어요. 그것이 중년의 경험과 연륜입니다. 잠자리가 아니라 사랑, 횟수가 아니라 교감을 하시길 바랍니다. 지금까지 정상적인 커플은 주 몇 회 잠자리 할까에 대해서 말씀드렸어요. 다음엔 더 재밌고 유익한 영상으로 찾아뵐게요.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에 또 봬요. 안녕.